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공이삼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수록된 김시습의 이생규장전이라고 하는 작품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고삼이시라면요, 이 작품을 처음 보는 친구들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있다면 나의 공부량이 조금 부족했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모의고사나 문제집에서 거의 빠짐없이 다루어지고요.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 문학교과서, 그 문학교과서에 이 작품이 수록된 교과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을 지금 고삼이 됐을 때는 거의 한 번쯤은 만나봤을 그만큼 중요도가 높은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언제 어디고 출제가 돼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작품입니다. 실제 수능에도 한번 출제가 되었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총 삼 차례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할까 해요. 첫 번째는 이 작품의 작가인 김시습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 이생규장전이라고 하는 작품이 수록된 금오신화라고 하는 한문소설집, 요거를 내용을 같이 한번 볼 거예요. 금오신화에 속하는 다섯 개의 작품이 있는데요. 그 다섯 편의 작품들은 다 공통점이 좀 갖고 있어요. 작가가 갖고 있는 특징이 좀 반영되는 면도 있고요. 그걸 잘 알고 있을 때 이생규장전이라는 작품이 더 잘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요 내용들을 함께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생규장전 전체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수능 특강에는 전문이 다 수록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 내용의 흐름을 한번 잡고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 내용을 압축적으로 담은 구조도를 그려볼 거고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중요한 내용, 우리가 꼭 짚고 넘고 넘어가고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상으로는요. 이게 이공이, 뭐야, 이천일 년 수능에 기출이 되었었거든요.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훨씬 이전이라서 아, 이렇게 옛날 문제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이후로 한 번도 출제가 안 됐어요. 그렇다는 건 여러분의 수능에서 언제고 나올 수 있다 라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일단 이생규장전을 한번 쫙 공부를 했을 때, 아, 수능에는 요런 정도의 난이도 또는 요런 정도의 어떤 문제를 물으면서 출제가 될 수 있구나. 그래서 내가 제대로 이해했는지를 문제풀이를 통해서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단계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할 건데요. 오늘은 김시습에 대한 내용과 금오신화에 대한 내용, 요걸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김시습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면요. 제가 김시습에 대한, 작가 김시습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키워드로 세 가지를 한번 정해봤어요. 첫 번째 키워드는요, 천재. 우리에게는 조금 낯설고 가까이 하기 어려운 뭐 그런 존재일 수도 있는데요. 김시습은요, 세 살 때부터 글자 공부를 시작하면서 시를 썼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의 글자는요, 한글이 아니에요. 한글이어도 세 살 때 한글을 다 뗐다라고 하면 엄청난 건데, 저희 아들은 여덟 살 초등학교 입학하기 거의 직전, 그해 일월, 이월에 집중적으로 해서 그때 겨우 뗐거든요. 뭐 더 빨리 떼는 친구들도 있지만 세 살에 떼는 건 지금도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 한글이 아니라 한자예요. 획도 굉장히 복잡한. 근데 그 한자 공부를 하면서 시를 쓰기 시작했고요. 한 다섯 살쯤 되면서 제대로 된 제, 시를 쓰고, 그리고 소학이나 이런 책들도 읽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영재가 있다, 뛰어난 인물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때가 세종대왕의 집권기였는데 세종대왕이 듣고 이 김시습을 시험해봐요. 테스트를 해봤더니 진짜 훌륭한 거예요. 이 김시습이 쓴 시가. 그래서 아, 얘는 진짜 훌륭하다. 근데 아직 다섯 살이니까 지금 내 곁에 두고 정치를 논하기에는 너무 이르다. 그러니까 잘 키워주세요. 잘 자라서 정치를 하는 그 정도의 성숙함이 있는 나이가 되면 오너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잘 키우라고 얘기를 하고 너도 이제 잘 커라라고 얘기하면서 막 선물도 주고 그래요. 그래서 이때 김시습의 별명이 오세였대요. 오세. 야, 다섯 살인데 그렇게 대단하단 말이야? 얘 다섯 살, 다섯 살 막 이러면서 얘기할 정도로 다섯 살 때 이미 굉장한 좀 능력을 보여줬던 인물이 김시습입니다. 그러니까 그 능력만 착착착 키워나가면 이미 다섯 살 때부터 세종대왕의 기대를 받았으니까 가문의 기대도 얼마나 컸겠어요. 그리고 본인의 기대도 굉장히 컸을 거고요. 그래서 내가 언젠가 세종대왕의 지근거리에서 가까운 데에서 정치를 논하고 백성들의 삶을 고민하는 그 자리까지 올라갈 거니까 진짜 열심히 해야지 하고 꿈을 키웠을 거예요. 그런데 그 꿈이 좌절되고 결국은 비운의 천재라고 하면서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게 김시습인데요. 그렇게 되게 되는 사건이 바로 계유정난이라고 하는 사건이에요. 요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어, 난 들어본 적이 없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하신다면 세조의 왕위 찬탈 또는 수양대군과 단종 하면 좀 떠오르는 것들 있으실 거예요. 한국사 시간에 배웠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문학을 공부할 때 시조문학 중에서 이때 어떤 세조가 단종의 지위를 빼앗고 스스로 왕이 된, 그러니까 수양대군이 왕이, 왕위를 이제 빼앗아간 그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시조를 통해서 접하기도 했거든요. 그때의 이야기를 여기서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세종의 첫째 아들이 문종이었잖아요. 근데 문종이 왕위에 올랐으나 건강하지 못하여 일찍 죽게 되죠. 그래서 어린 아들인 단종이 왕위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왕권에 대한 욕심이 있었던 수양대군, 세종의 아들이죠. 수양대군도 이 수양대군이 단종의 왕위를 빼앗고 세조로서 이제 왕으로 이제 등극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죠. 그런데 이거는요, 뭐 다른 왕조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성리학적인 뭐 봉건 질서라든지 수직적인 위계가 굉장히 분, 분명한 그런 조선 사회에서 충, 효, 예 굉장히 중시되거든요. 아무리 나이가 어리다 하더라도 왕이에요. 근데 단종을 몰아내고 스스로 자기가 거기에 왕으로서 섰기 때문에 다른 신하들의 어떤 좀 존경이라든지 인정을 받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단종을 다시 복위시키려고 하는 움직임도 굉장히 많았던 때입니다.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그때 이 단종의 왕위를 빼앗고 나에게 임금은 단 한 명, 단종뿐인데 그 지위를 빼앗은 이 세조는 내가 임금으로 모실 수 없다 라고 생각한 게 김시습이에요. 근데 김시습뿐만이 아니라 다른 신하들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걸 반대하면서 세조의 왕위 찬탈을 반대하면서 단종을 다시 복위시키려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된 여섯 명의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생육신이라면 김시습의 경우는 죽지는 않았지만 내가 거의 죽은 것과 마찬가지로 나 분명히 내가 알고 있는 거 많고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임금 주변에서 임금 곁에서 내 능력을 펼치면서 충성스러운 신하로서 조언도 하고 백성들의 삶이라든지 나라의 어떤 운영을 돌보는 그런 엄청난 일, 그런 것들을 하려고 다섯 살 때부터 세종대왕에게 인정받고 꿈을 키워왔던 게 김시습이에요. 근데 김시습은요, 이런 세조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에게 임금은 단종뿐이니까. 그래서 끝까지 반대하고 결국은 세조가 등극했을 때 막 삼 일 내내 울다가 자기가 보던 책들을 모두 다 불사지르고 그냥 머리를 스스로 깎고 그냥 산으로 승려가 돼서 여기저기 떠돌았던 인물이에요. 그래서 죽지는 않았으나 어떤 정신적인 차원에서 자기의 꿈을 거의 죽임 당한 것과 마찬가지로 살던 이들이 생육신입니다. 생육신, 육신만 살아있었던 거예요. 내 마음은 다 병들었겠죠. 계속해서 꿈꿔왔던 나의 마음속의 꿈이라든지 이상, 아무것도 실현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 세조 때문에. 근데 사실 또 생각을 해보면요, 가문도 굉장히 좋은 가문에서 잘 태어나서 교육도 잘 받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번만 눈 질끈 감으면 돼요. 질끈 감고 그냥 세조 곁에 있으면 나 그냥 앞으로의 나의 미래는 탄탄대로거든요. 내 능력을 그냥 펼치고 살면 돼요. 아, 이 사람이 지금 왕이 됐어? 그럼 나 그냥 왕에게 충성 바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럴 수 없었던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에서는, 내가 갖고 있는 충성스러움, 충이라고 하는 가치 내에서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올곧은 심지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고요. 현실과 절대 타협할 수 없었던 사람이 김시습입니다. 그래서 그런 가치관들이 다 녹아 있는 게 바로 금오신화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금오산에 은거하면서 썼던 이 김시습의 한문소설들을 엮어놓은 게 금오신화예요. 이 오늘 다섯 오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금 몇 편이 더 있었을 거로 추정은 되지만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게 다섯 편밖에 안 되기는 합니다. 어떤 작품들이 있냐면 하나는 우리가 배우게 될 이생규장전이고요. 이게 문학적인 완성도가 가장 높다고 평가가 되기 때문에 가장 잘 출제가 되거나 다루어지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만복사 저포기. 이것도 역시 이생규장전과 같이 여기저기 잘 출몰하는 작품이에요. 얘도 그래서 잘 알아두면 좋으실 것 같은데 요건 그냥 간략하게만 내용을 그냥 이번 시간에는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취유부벽정기, 그리고 네 번째는 남연부주지, 그리고 다섯 번째가 용궁부연록, 요 다섯 작품이에요. 일단은 이생규장전은 제가 다음 시간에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오늘 시간에 말씀 안 드릴 거고요. 나머지 네 편을 오늘 시간에 간단히 말씀드린 다음에 금오신화에 수록된 작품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 공통적인 특징, 요걸 좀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언제든 어떤 작품들이 출제가 되더라도 주로 얘네가 나올 확률이 더 높지만 얘네도 출제 안 돼! 라고 장담할 수 있는 작품들은 아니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오신화가 갖고 있는 특징을 알면 언제든지 적용해서 좀 이해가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간략하게만 설명해 드린 후 금오신화 계열의 특징을 설명해 드릴 테니까 그 내용을 잘 이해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생규장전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쏙쏙 적용을 해서 적용하고 이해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만복사 저포기부터 내용을 간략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양생이라고 하는 주인공, 노총각이에요. 그 주인공이 나오는데 결혼을 계속 못하니까 막 결혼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만복사라고 하는 절에 찾아갑니다. 그러고는 거기 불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앞에서 부처님 저랑 저포놀이 해요. 저포놀이를 해서 제가 그 내기에서 이기면 저에게 아름다운 배필을 주셔야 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부처님 여기서 막 저포놀이 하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그냥 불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양생으로서 한번 저포놀이 했다가 부처님인 척하고 했다가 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결국은 양생이 이깁니다. 그리고 아, 부처님 약속 들어주셔야 해요. 그래서 막 부처님 불상 뒤에서 이제 기다리는 거죠. 그랬더니 정말 아름다운 여인이 들어와요. 근데 그 여인도 기도를 하면서 저에게 배필을 내려주세요 하는 거죠.
이것은 데스티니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양생이 짜잔 하고 나타나서는 인연을 서로 맺습니다. 그리고 서로 이렇게 막 너무너무 좋아서 인연을 맺고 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여인이 살아있는 여인이 아니었어요. 죽은 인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그 여인의 장례를 치르러 오는 가족의 행차를 보게 되고요. 그러면서 실상을 알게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부처님 지금 내가 그런 식으로 내기를 했다고 나에게 그 뭐 골탕 먹어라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정 내가 사랑했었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이 여인의 사후세계에 이제 좀 잘 있어주기를 빌면서 좀 슬프게 끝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뒤로 양생이 어떻게 됐는지 알 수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죠. 비극적인 내용이에요. 전반적으로 조금 그런 식으로 느낌이 좀 흘러가는 작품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사랑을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귀신과 사랑을 하게 된 거고, 그러면서도 그 귀신을 향한 자기의 순애보, 사랑은 끝까지 유지하면서 사후 세계에서라도 그 여인이 잘 지냈으면 하는 마음으로 빌어주는 내용. 그게 만복사 저폭입니다. 그럼 취유 부벽정기, 이 작품은요, 취해서 노는 거예요. 어디서? 부벽정이라고 하는 곳에서 노는 거예요. 주인공이, 주인공 여기서도 남자인데 술 먹고 막 부벽정에서 있다가 선녀가 내려오죠. 그래서 선녀가, 선녀와 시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고 나서 잠들고 일어나 보니까 선녀는 하늘에서 사는 인물이니까 하늘로 승천해버리죠. 그래서 그것을 굉장히 몹시 안타까워하는 그런 내용으로 흘러가는 게 이 취유 부벽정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도 여기서는 조금 나은 게 인물이 나중에 자기도 신선이 돼서 하늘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으로 보면은 만복사 저폭이보단 좀 덜 슬픈 느낌이죠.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 인물도 현실 세계 속에서는 만족스러운 사랑을 하거나 누굴 만난 건 아니에요. 현실의 인물이 아닌 선녀를 만난 거고요. 그리고 이 현실 속에서 그냥 보통의 사람으로서 살아간 게 아니라 그냥 신선으로 돼서 날아가. 그래서 현실 세계가 아닌 곳에서 뭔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실현한 그런 내용에서 남염부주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염라대왕 할 때 그 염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또 사람이 이제 염라국에 가게 돼요. 그 염라국에 가게 돼서 염라대왕과 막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염라대왕 생각에 어, 이 남자, 이 인물 너무나 아는 거 많아, 똑똑해. 그러니까 내 사후세계, 그러니까 내 이후에 내가 지금 염라대왕이니까 뭐 지옥이나 이런 사후세계를 관장하잖아요. 내 후계자로 삼을 만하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 주인공을 차기 염라대왕으로 임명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의 주인공이 현실 세계에서는 자기의 능력을 인정받거나 높은 지위로 가지 못해요. 사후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사실 이것은 실제 일어나기 어려운 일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금오신화의 내용 자체들이 다 그런 특징이 있어요. 용궁부연록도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똘똘하고 똑똑한 주인공이 현실 세계에서는 뜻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다가 용궁 세계에 가서 거기에 상량문이라고 해서 어떤 글귀를 지어줘요. 그래서 그걸로 인정을 받는 거예요. 아, 대단하다. 이 글귀 너무나 뛰어난 글귀를 썼다 하고 인정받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어쨌든 거기에서 글을 제대로 잘 써서 선물을 이따만큼 보따리를 받고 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요, 인물들이 다 현실 속에서 자기의 꿈을 이루지 못하고요. 이생규장전도 그런 성격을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금오신화 계열의 작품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을 한번 같이 볼게요. 예, 공통점 어떤 게 있냐? 첫 번째로는 우리나라를 배경으로 우리나라 사람이 등장한다는 거. 이게 뭐 대단한 특징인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전에 조선 중기나 뭐 좀 후반으로 가기 뭐 전이나 후반으로 가도 마찬가지인데 소설의 공간을 중국으로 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또는 뭐 사신함전기 같은 경우에는 아예 중국 사람을 주인공으로 삼죠. 아무래도 그 당시에 뭐 장희빈이라든지 인현왕후의 갈등을 담아내는 그게 조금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중국이라는 배경을 삼아서 우리나라 이야기 아니에요. 뭐 이런 식의 이제 좀 빠져나갈 구멍 이런 걸 이제 만드는 차원에서도 중국을 배, 배경으로 하기도 하고요. 중국이라는 게 머릿속에서 굉장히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공간이고 굉장히 광활하기 때문에 다양한 이야기를 펼쳐내기 좋아서 중국을 배경으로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금오신화는요, 우리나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한국인들만이 가지고 있는 풍속이나 사상이나 감정을 굉장히 잘 담아내고 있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국인의 풍속, 사상, 감정 이런 걸 잘 드러냈다라고 평가를 받는 거죠. 그 두 번째 특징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염라국이 나온다든지 아니 부처님과 저포놀이를 했는데 부처님이 그 내게서 내가 졌으니 뭐 여인 배필을 보내준다든지 하는 좀 토, 특이한 소재라든지 주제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서도 내용 자체가 비현실적이죠. 현실 세계에서 일어나기 어려운 사후 세계의 그런 내용이라든지 이런 걸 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세 번째 특징은 고전 소설은 보통은 행복한 결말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설들이 거의 다 그렇죠. 흥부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심청전이라든지 아니면 춘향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주인공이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이 금오신화 계열의 작품들은 주인공이 행복한 결말을 누리지 못해요. 근데 사실상 김시습이라고 하는 사람 자체가 삶에 대한 행복감이라든지 만족감을 느끼기 굉장히 어려웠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비극적인 결말 이런 거를 갖고 있다는 점.
이것도 하나의 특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또 다른 공통점은요, 주인공들이 현실 질서에 순응하지 않아요. 아, 내가 사랑하던 여자가 사실은 귀신이었다고? 라고 하면 이제 어쩔 수 없지 라고 할 텐데, 끝까지 어떻게든 그녀의 사후세계를 보살펴 주고 싶어서 내 재산 다 팔아갖고 갈 길을 이제 좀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생규장전에서도 나중에 볼 거지만 여인이 죽어서 나타나는데도 불구하고 어 무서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인과 못다한 사랑을 이루고자 노력을 한다든지, 아니면 현실 세계에서 꿈을 이루지 못한 그런 주인공들이 사후세계든 뭐 염라국이든 이런 데 가서 소원을 성취한다든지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래서 현실에 순응하지 않고, 이것이 보여주는 의미는 뭐냐면 그릇된, 잘못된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다 라는 의미를 여기서 포함하고 있다고 보면 될 거예요. 현실에 순응하지 않는 그런 주인공을 통해서 현실이 잘못됐잖아. 김시습이 살고 있던 현실은 몹시 잘못됐거든요. 그럼 거기에 내가 순응해버리면은 아, 단종 잠깐 눈 감자. 나의 어떤 뭐 임금은 단종이었지만 지금 그냥 세조잖아. 그럼 거기에 내가 적당히 타협하면 나 굉장히 잘 살 수 있어. 여기저기 떠돌지 않고 내가 익히고 배우고 알고 있는 거 다 써먹고 높은 지위에서 등 따시고 배부르게 살 수 있어. 하지만 그거 다 포기했죠. 현실 자체가 바람직하지 않고 잘못됐다면 나 절대 타협하지 않겠다 라고 하는 그 김시습의 어떤 가치관이 작품에도 그대로 반영돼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그냥 간략하게 얘기한 거 속에서는 알기 어려웠지만요. 실제 금오신화의 작품들을 읽어보면요. 분명히 산문문학인데도 서정시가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시가 양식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서정시라고 하면은 감정을 잘 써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물들의 감정을 말로 구구절절 설명하는 것보다 오히려 잘 보여주고요. 어떤 사건의 내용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기능을 톡톡히 합니다. 뭐 전체적인 서사갈래로 보자면 어떤 서사갈래로서의 어떤 완성도라든지 이런 걸 떨어뜨린다라고 비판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인물의 어떤 감정 같은 걸 굉장히 잘 드러내면서 전체적인 서사에서 뭐 단조로움이라든지 이런 걸 탈피시켜주는 그런 면도 있어요. 그래서 서정시를 삽입함으로써 등장인물의 감정이나 정서를 굉장히 잘 효과적으로 보여줍니다. 인물의 정서 이런 걸 잘 드러낸다든지 주제의식을 집약해서 보여준다든지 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점, 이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는 문학사적 의의를 한번 살펴볼게요. 문학사적으로 어떤 부분이 의미가 있어서 이 금오신화 계열이 잘 다루어지는가, 뭐 이런 건데요. 사실은 그건 앞에 말했던 공통점에 해당되는 특징들 있잖아요. 뭐 현실 지향적이고 현실에 대한 비판 이런 걸 잘 드러낸다라는 측면도 사실 여기에 다 들어갈 수 있고요. 그냥 추가적으로 두 가지 정도만 더 언급을 해보자면 최초의 한문 소설이라는 점. 한문으로 작성된 최초의 소설이고요. 그 이전 거는 구전되던 걸 나중에 한문으로 옮겨 적었다면 이건 아예 소설로 창작하려는 의도를 갖고 한문으로 쓰기 시작한 그런 최초의 작품 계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게 이제 점차 점차 발전되는 과정 속에서 한글 소설까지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실 지향적이라는 것. 호! 굉장히 비현실적인 소재, 특이한 소재 쓰이지 않았나요? 막 용궁이 나온다든지 염라국이 나온다든지 선녀를 만나서 시를 뭐 교환한다든지 말도 안 되는 거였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표현 방식 자체는 비현실적일 수 있지만요. 내용은 굉장히 현실 지향적이라는 거죠. 사실은 여기서 나왔던 인물들 대부분들은요, 굉장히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글쓰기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거나 굉장히 박식한 인물들인데요. 현실 세계에서는 이들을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염라대왕이 인정해주고 염라대, 염라국의 왕으로서 삼아준다든지 아니면 용궁에 가서 상량문, 글을 씀으로써 그걸 통해서 선물을 진탕 받아온다든지. 근데 그건 현실 세계 인물들이 인정해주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능력이 있는 자들이 이 현실에서 뿌리 내리고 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니까 그런 좀 부정적인 현실에 대한 비판의식을 갖고 있다는 측면에서 현실 지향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실제 김시습의 삶을 생각해 봤을 때 좀 씁쓸하면서도 맞아 맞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네, 요렇게 해서요. 지금 문학사적 의의라든지 아니면 금오신화 전체가 갖고 있는 뭐 공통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펴봤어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다음 시간에 이생규장전 전체를 살펴볼 때 이런 것들이 좀 계속 언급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생각하시고 만약에 지금 이생규장전 전문이 담겨져 있는 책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기출문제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지금 수능특강 교재도 있잖아요. 그게 있으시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적용해 가면서 스스로 자꾸 이렇게 좀 뽑아보려는, 수업에서 그냥 선생님 주는 거 그냥 들어오는 거라면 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훨씬 잘 기억에 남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이생, 이생규장전 전문 전체를 함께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